존경하는 시민 여러분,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, 인사드리겠습니다. 만안구 국회의원 강득구입니다. 공식적으로 선거가 시작된 지 이틀입니다. 여러분, 12.3 내란을 막은 것도 우리 시민이었습니다. 시민들이 없었으면 저는 국회에 아마 들어가지 못했을 겁니다. 그리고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법 쿠데타를 막은 것도 시민이었습니다. 정치인은 정치인이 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시민들의 생각, 시민들의 마음을 담아내는 것, 그것이 진정한 정치고 정치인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 윤석열, 한덕수, 조희대 이런 사람들이 왜 그렇게 이재명을 죽기 살기로 막으려고 했을까요? 제가 보기에는 권력의 중심에 있고 기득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저 경상북도 안동 변방 소년공 출신에다가 초중고등학교 힘들게 나오고 검정고시로 어렵게 대학을 나오고 그 부모님들이 힘들게 살아온 가정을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도저히 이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는 것을 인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. 한편으로는 이재명이 두려운 것입니다. 이제는 소수의 기득권과 다수의 이 나라의 주인인 국민과의 싸움입니다. 여러분, 다시 한번 절박한 마음으로 호소합니다. 새로운 대한민국을 준비할 수 있는 이재명을 압도적으로 당선시켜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겁니다. 힘을 모아주실 것을 간절한 마음으로 호소합니다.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